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직 세미나 오늘 세 번째 시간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나시죠? 첫 번째는 말씀에 정통한 제직이 되자. 두 번째는 기도에 능통한 제직이 되자. 예, 우리 교회의 성도의 기본 표어이기도 합니다만 제직 여러분은 더 힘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로 우리 제직 세미나를 기본으로 돌아가자, 그런 취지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섬김, 섬김, 겸손하게 섬기자. 그 섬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좀 미리 판서를 해놨습니다. 1번, 직분의 본질은 섬김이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직분의 본질은 섬김이다. 왜 그러냐면 이 섬김이란 말이 어디서 나왔느냐? 사도행전 6장 1절 2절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거기 보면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해야 하는데 이제 자꾸 교회가 부흥하고 성도들이 불어나니까 구제와 접대를 많이 해야 돼서 거기 시간을 많이, 정력을 많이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기 위하여 몇몇을 뽑아서 이 구제와 접대하는 일을 맡겼다. 그게 직분의 시작입니다. 그 사람들을 집사라고 불렀잖아요. 거기 구제와 접대라고 개역개정에 지금 번역해 놨는데 그게 섬김의 시작입니다. 따라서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을 또한 구제와 접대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집사라고 불렀죠. 예, 사도행전 6장의 집사의 등장, 그리고 디모데전서 3장을 보면 교회의 집사라고 하는 공식 명칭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직분의 본질은 바로 이 섬김에 있다. 섬김에 있다. 그런데 이 섬김이란 말이 원래 원 용어로 뭐냐면요, 여러분 디아코니아라고 부릅니다. 디아코니아. 디아코니아. 이게 섬김이에요. 디아코니아. 그래서 이 말을, 똑같은 말을 6장 1절에서는 구제라고 번역했고 6장 2절에서 사도행전 접대라고 번역했고, 그리고 디모데전서 3장에는 집사, 디아콘 다 똑같은 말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말, 이게 뭐 원어를 설명하면 조금 어려워하시지만 이게 재밌으니까 꼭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디아라는 말은 이제 몸을 통한다라는 접두어고, 코니아라는 말이 원래 어원이 뭐냐면 먼지입니다. 먼지. 무슨 뜻일까요? 막 먼지가 나도록 뛰어다니는 사람을 가리키는 게 바로 집사라는 말이죠. 먼지가 나도록 막 분주하게 뛰어다니는 그게 바로 섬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섬김의 어원은 바로 디아코니아, 거기서 집사라고 하는 직분이 비롯되었다. 이 말을 잘 기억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 6장하고 디모데전서 이런데 먼저 나온 게 아닙니다, 이 말이. 그러면 두 번째로 섬김의 이유 내지는 섬김의 연원, 어디서 비롯되었는가? 예.
섬김이란 도대체 그러면 어디서 비롯되었는가? 정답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섬김. 예수님의 섬김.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45절, 우리가 잊을 수가 없는 구절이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함이요. 어디까지 섬겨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내어주는 섬김까지 하기 위하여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거기에 섬기려 하여 섬기려 하여, 그 섬김이 바로 디아코니아잖아요. 그러므로 이 섬김이란 말을 먼저 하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섬김의 연원은, 섬김의 이유는 예수님입니다. 또한 이렇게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섬겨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렇게 섬김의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 13장 15절이라고 제가 썼습니다만 여기 4절 5절에도 있는데 요한복음 13장 15절, 그리고 여기 쓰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십자가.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섬김의 실천을 보여주셨다. 예수님은 섬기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실천하셨다. 여기 요한복음 13장 15절이 바로 너희도 이와 같이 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본을 보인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바꿔 말하면 너희도 이같이 하라. 나의 본을 보아서 이같이 하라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섬기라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몸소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그 모습이 어떤 것인가? 물론 십자가를 이제 우리 이야기해야 되지만 그건 이제 다음에 하고요. 섬김의 종류, 그래서 예수님의 섬김과 그 이후의 섬김과 관련해서 두 가지 모습이 있다라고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1번 보면 요한복음 13장 4절 5절, 네, 예수님께서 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함이요, 이 말씀하시고 얼마 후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잡수실 때 갑자기 허리에 수건을 동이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구체적인 모습 중에 하나예요. 또 하나는 물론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십자가의 대속물로 자신을 섬기신 거죠. 그러나 그건 뭐 우리가 흔히 본받을 수는 없는 내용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수건을 허리에 동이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 섬김의 모습을 잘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한일서 3장 17절, 또 여기에 다른 구절도 있습니다만은 재물을 가지고 섬기는 것.
물질로 섬기는 것. 그래서 사도행전 6장 1절 2절에 아까 전에 구제와 접대, 또 여기 요한일서 3장 17절이라든지 야고보서 2장 17절, 디모데전서 5장 8절, 디모데전서 6장 17절, 그 이후에 다 구체적인 섬김의 행태는 물질로서 섬기는 것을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우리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죠. 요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섬김의 두 가지 종류라고 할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수건을 허리에 동이고 발을 닦아주신 모습. 두 번째는 자기의 물질, 재물을 가지고 도와주는 것. 요거 두 가지를 우리는 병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1번부터 다시 한번 묵상한다면, 여러분, 섬김은 직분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당신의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시는 그 위대한 섬김, 그 앞서 수건을 허리에 동이고 제자들의 발을 닦으심으로 말미암아 겸손하게 낮아져서 이렇게 누군가를 돌보고 하는 모습이 섬김의 핵심 본질이라는 걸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직분자가 되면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특히 이상하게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면 안 그러던 사람들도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 걸음걸이가 달라지고요, 말투가 달라진다 그래요. 이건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섬김에 역행하는 처사입니다. 여러분, 직분의 본질은 섬김이다. 그 섬김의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겸손하게 낮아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직 여러분, 부디 직분자로 여러분 직분을 받으실수록 이렇게 겸손하게 낮아져서 섬기는 모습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구체적으로 누군가를 도울 때 물론 물질이 있는 사람은 물질로 섬기겠지만은 그 이외에도 나의 시간과 나의 정성과 나의 땀방울을 흘려서 누군가를 구체적으로 구제하고 접대하고 돌보고, 누군가 굉장히 어려운 분이 있으면 늘 찾아가서 위로해드리고 함께 손잡고 기도해드리고, 그것도 자기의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누군가를 돌보고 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섬김의 두 가지 모습을 절대 잊지 마시고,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섬김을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몸소 하셨어요. 우린 예수님 제자 아닙니까? 직분자는 예수님께 다 그 직분 위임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부디 부디 사람들의 발을 닦는다라고 생각하고 주님의 그 모습을 닮으시길 바라고, 또한 내가 가진 무언가 물질, 시간, 내가 가진 무언가로 남을 돌보고 남을 세울 수 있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러한 섬김의 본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주제로 섬김의 대상을 해보겠습니다. 누구를 섬길 것이냐? 누구를 섬길 것이냐? 이것도 물론 중요한 주제입니다. 성경 구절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12장 26절은 주를 섬기라. 주. 예, 우리가 누구를 섬기겠어요? 주를 섬기라. 주님을 섬기는 거죠. 주님을 섬기는 거죠. 네, 교회를 섬기는 거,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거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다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야고보서 2장 17절. 야고보서 2장에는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너희 형제가 배가 고픕니다, 입을 것이 없습니다 하고 찾아올 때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돌려보내지 말라고요. 그냥 아이 괜찮을 거야, 조금 견뎌봐, 마음이 평안하면 돼, 이딴 소리 하지 말라고요. 예. 형제가 배고파 찾아오면, 입을 옷이 없어 찾아오면 먹이고 입혀서 보내라고. 형제, 형제, 너희 형제를 잘 섬겨라. 네. 자, 그 다음에요, 디모데전서 5장 8절 말씀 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5장 8절에 뭐라고 하셨냐면 자기 친족을 잘 돌보지 않는 자, 섬긴다고 해도 됩니다. 자기의 친족을 잘 섬기지 아니하는 자는 믿음에서 배반한 자요. 믿음에서 배반한 자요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한 자니라. 여러분, 자기 친족을 돌보지 않는 자는 믿음을 배반한 자요, 세상의 악인보다 더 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친족을 잘 돌보고 섬기는. 그 다음에 네 번째 디모데전서 6장 17절, 6장 15절부터 17절 쭉 보면 선한 일, 선한 사업을 행하고 그 다음에 남을 돌보는 것을 좋아하고 구제하는 것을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가 되라. 이건 세상을 섬기는 거예요. 세상을. 그래서 다 없어져 버릴 재물, 다 사라져 버릴 재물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그 가진 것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선한 일을 하고 많은 사업을 행하고 그리고 남들 도와주는 걸 제발 좀 좋아해라. 너그러운 자가 되라. 세상, 세상. 그러므로 이 네 가지, 주를 섬기라, 형제를 섬기라, 친족을 섬기라, 세상을 섬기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섬긴다는 핑계로 부모를 마땅히 섬겨야 할 의무를 저버리는 자는 옳지 못하다. 이게 고르반 아닙니까? 고르반. 고르반 하나님께 드린다는 건데 나 하나님께 드렸으니 됐습니다. 부모님 드릴 거 없습니다. 그거 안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므로 주를 섬기고 형제를 섬기고 친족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고 우리 주변부터, 요한 1서 적지는 않았습니다만 요한 1서 4장 20절을 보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자들아, 너희 눈에 보이는 형제 자매, 너희 눈에 보이는 부모 친족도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어찌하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수 있느냐.
우리 가까운 데 있는 우리 가족들, 우리 교우들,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분들 잘 도와야죠. 그거 잘 섬겨야죠. 그렇지 않고 세상만 섬긴다고 하면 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한 세상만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들, 친족들만 섬기고 우리끼리만 섬기고 세상하고는 전혀 뭐 관계없이 문 닫고, 그것도 섬김의 본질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섬김의 대상은 다시 한번 봅니다. 주님을 섬깁시다, 여러분. 우리 형제를 섬깁시다. 우리 친족을 섬깁시다. 세상을 섬깁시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섬김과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제직 세미나를 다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 교회가 이제 새롭게 성전 건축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새로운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전혀 다른 새로운 모습, 완전히 없던 거 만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삭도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그대로 팠잖아요. 본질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섬김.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교회를 짓고 이 지역에도 완전히 새로운 사람들이 이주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지역 사회와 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을 더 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형제 자매들을 또한 잘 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섬김과 교회, 먼저 첫 번째 주제로 잘 섬기는 교회들 제가 적어놨어요. 잘 섬기는 교회들. 다른 교회들 이야기 뭐 특별히 안 하고 싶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제가 쭉 말씀드린 거, 그래서 한 세 교회 정도 말씀드린 것 같아요. 집중적으로 쓰진 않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는 바로 첫 번째 교회는 감자탕 교회. 감자탕 교회. 지금 그 감자탕 교회는 섬김만 그래서 지금 뭐 아주 굴지의 교회가 됐습니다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동교회. 영동교회. 그래서 감자탕 교회는 한때 처음 통장에 한 200만 원 정도만 남기고 다 구제하고 하는 일을 썼다. 유명한 일이지요. 영동교회, 강남 한복판에 세워진 교회인데 그 교회도 뭐 필요하다, 뭐 좀 도와달라 하면 전부 다 그냥 있는 재정 다 그냥 퍼져버리는 교회. 그리고 더 이상 재정이 없으면 아, 이제는 우리가 재정이 없습니다. 재정이 다시 채워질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그런 교회였죠. 손봉호 장로님이 섬기시던 교회. 그 다음에 외국 교회로 세이비어 교회, 세이비어 교회, 세이비어 교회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섬김을 장기로 하는 교회들. 그러나 이젠 그런 교회들 바라보지 말고요. 우리 교회가 잘 섬기는 교회가 됩시다. 우리 교회가 잘 섬기는 교회가 됩시다. 어떻게 해요? 네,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각자가 섬김의 자세로, 무슨 자세입니까? 예수님께서 수건을 허리에 동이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던 그 모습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무엇을 하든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어떤 형태로 구체적으로 섬기는가 보다는 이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섬김의 자세, 겸손한 섬김의 자세로 그러한 장로님들, 그러한 권사님들, 그러한 집사님들, 그러한 목사님들, 그러한 전도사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도 우리 물질로 섬기고, 우리 시간으로 섬기고, 우리 말로 섬기고, 무엇이든지 섬길 수 있는 교회, 우리 이게 새로 이제 예배당을 이제 신축을 하면 그런 일들이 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예식장, 우리 교인들 아니더라도 누구든지 원하는 사람은 다 우리 교회 새로 지은 그 건물에 예식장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홀을 하나 내드린다든지, 지역사회에 무슨 일하면 얼마든지 우리 교회 시설을 내드린다든지, 그런 섬김들. 또 이 지역에 장학회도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교인들만 할 것이 아니라 이 지역 사회 장학회와 함께 장학 사업을 한다든지, 또 지역아동센터를 지금 우리가 이미 거의 뭐 운영하고 있지만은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을 지역사회를 섬기고, 나아가서는 많은 사람들, 난민, 입양하라든지 우리가 섬길 수 있는 대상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게 섬길 때 여러분 아까 전에 디모데전서 6장 17절 했는데 거기 뭐라고 해놨냐면 그 이후에 9절에 이렇게 잘 섬길 때 그것이 좋은 터가 되게 하시고, 좋은 터가 되게 하시고 생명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 그랬어요. 잘 섬기는 교회는 어떻게 된다고요? 첫째, 좋은 터가 되게 하신다. 두 번째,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난다. 그리고 섬길수록 더욱 넘치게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딱 그런 구절이 단도직입적으로 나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예전의 역사를 보고 우리 주변을 볼 때 잘 섬기는 교회는 잘 됩니다. 잘 섬기는 분의 가정이 잘 됩니다. 특히 후손들이 잘 됩니다. 그런 거 아니더라도 섬김은 우리의 본질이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정말 잘 섬기는 교회, 잘 섬기는 목사, 저부터 잘 섬기는 목사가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잘 섬기는 장로, 잘 섬기는 권사, 잘 섬기는 집사, 잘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러한 섬김 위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좋은 터로 만들어주시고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퐁퐁퐁 솟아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주일 저녁인데 나머지 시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게 보내시고 오늘 제직 세미나 세 번째 섬김이라고 하는 주제로 일단은 제직 세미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눈여겨봐 주시고 늘 마음에 새기시고 말씀과 기도와 섬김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